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진영준입니다. 아주 옛날에 삼 년 전에 이 챔피언 만나면 꼭 지더라 하는 Best five 챔피언들을 제가 올려드렸었는데요. 삼 년 만에 다시 영상을 올리게 되네요. 이번 영상은요, 우리 팀 미드로 만났을 때 제일 족같은 새끼들 다섯 명을 한번 콕 집어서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개인적인 주관이 좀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 이 챔피언도 좀 짜증나던데 하면은 저 댓글로 달아주시면은 아, 맞습니다 하면서 제가 공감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정말 이 다섯 명의 챔피언 고르느라고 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리고 미드가 사실 웬만하면 잘 안 터져요. top은 근접 대 근접이기 때문에 투닥투닥 하다 보면 터지거든요. 근데 미드는 원거리 원거리다 보니까 웬만큼 차이가 나지 않은 이상은 안 터집니다. 그런데 제가 게임을 돌리면은 유독 터지는 애들이 많더라고요. 이 챔피언들만요. 다섯 명의 챔피언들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위 들은 나는 내 아군 정글과 싸운다. 서렌을 향해! 으악! 오 위 챔피언은 제이스입니다. 아, 놀랍죠? 원래는 top에 굉장히 많이 기생하던 챔피언이었거든요. 근데 요즘은 상향 평준화가 많이 되다 보니까 top 제이스들이 뭐 그렇게 다 망하진 않아요. 물론 전 많이 망합니다만 그래도 좀 덜합니다. 근데 이 챔피언이 미드로 기어오기까지 시작했어요. 근데 이 제이스란 챔피언은요, 잘하는 사람 보기가 정말 힘듭니다. 그냥 재밌어 보여요, 되게. 막상 하면 되게 재밌더라고요. 그냥 퉁퉁퉁 쏘다가 상대가 좀 거리 주는 것 같으면은 바로 그냥 서렌을 향해 하면서 망치를 돌격하는데 항상 뒤에 보면 상대 정글이 있었죠. 그러니까 꼭 못하는 새끼들이 원거리 챔피언을 잡으면은요, 그냥 한 대라도 더 때리려다가 상대가 각 주면은 오케이 이때다 하고 그냥 박아버리더군요. 근데 그게 낚시라는 걸 모르는 거죠. 서렌을 향해 한 다음에 이제 상대 대가리에 꼽았는데 어? 뒤에 상대 정글이 나와. 어? 아 뭐야, 아 뒤졌네 하면서 딱 죽습니다. 그리고 제이스는 이제 우리 팀의 정글 위치를 찾죠. 어? 우리 팀 정글 어딨지? 어? 우리 팀 정글 어딨지? 상대 정글은 벌써 몇 번째 오는 거지? 아, 저기 칼날부리 먹고 있구나. 생존, 생존, 생존. 저가 살아있음을 느끼게 해주는 그런 라이너가 아닌가 싶어요. 제이스 정말 제가 좋아하는 챔피언입니다. 정글을 살아있게 만들어주잖아요. 얼마나 좋습니까? 근데 또 이제 생존핑 이것도 뭐 사라진다 하더라고요. 뭐, 뭐 다른 경로로 어떻게든 욕을 하겠죠. 들은 버스 탈 시간이군. 자, 사 위로 의외로 갈리오라는 챔피언을 올려두었습니다. 이 챔피언 저 티어에서는 많이 보이는지 모르겠어요. 정말 안 보입니다, 요즘은. 근데 제가 이 챔피언을 만나면은요, 열 명에 한 명은 정말 잘합니다. 근데 열 명에 아홉 명은요, 굉장히 정글에게 부담을 줘요. 그냥 개새끼 마냥 졸졸 따라다닙니다. 그냥 내가 민무비명 치면은 난 그냥 칼날부리 먹으려고 그러는데 어, 졸졸 따라와요. 정글아, 뭐 할 거 없니? 정글아, 진화시켜줘. 정글아, 혹시 뭐 bottom 갈, 갱 갈라 그러는 거야? 나도 따라갈게. 계속 부담을 줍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마음이 약한 정글러는 어? 어, 갈리오가 여기까지 쫓아와줬네? 아, 뭐라도 해야 될 것 같아. 에잇! bottom gank을 가지만 아, 망해버리죠. 뭔가 계속 라인전은 안 하고 근질근질한가 봐요. 계속 그냥 왔다 갔다 하다가 아, 어디 뭐 궁 쓸 데 없나 왔다 갔다, 어, 우리 팀 정글 좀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아, 이러면서 미니언 한 두 줄 놓치고 미쳐버리겠습니다. 제가 굉장히 부담스러워져요.
되게 답답합니다. 그래서 못하는 애들 만나면. 그리고 전 이 챔피언이 별로 좋은 것 같지도 않아요. 그냥 뭐 점멸 도발하면은 게임을 이기는 줄 압니다. 아, 굉장히 부담스럽고 정글한테 굉장히 부담을 주고 버스 타려고 환장했고 심심해 죽을라 그래요 항상. 그래서 전 이 챔피언을 사 위로 꼽도록 하겠습니다. 들은
일단 한번 싸고 나면 또 싸고 싶을 거예요.
저는 이 챔피언이 이기는 걸 본 적이 없습니다. 항상 지더라고요. 어, 분명 라인전이 센 것도 알겠고 뭔가 좀 좋아 보이긴 하는데 어, 뭐 경기를 따라해서 그런 건가? 항상 처참하게 발리더라고요. 언젠가 딱 보면 항상 죽어있어. 뭔가 데스가 너무나도 많은 챔피언. 그 점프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괜히 폴짝폴짝 거리다가 에, 뒤지고 괜히 점프 이상하게 하다가 끊기고 이런 거는 뭐 아주 많은 일이죠. 네, 그러니까 제이스 때도 말했지만 원거리 챔피언은 정말 정상만 해야 됩니다. 정상만. 괜히 한 대 더 때리려다가 아 이때다 하면서 각주다가 갱당하고 그런 일이 정말 많이 나오거든요. 이거는 근데 상대팀일 때도 굉장히 부담스러운데 우리 팀일 때도 아 죽을까봐 부담스럽습니다. 들은 보이지 않는 똥이 가장 무서운 법. 현명한 자라면 롤을 하지 않아. 이거는 좀 의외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제드. 근데 여러분들 그것 때문에 그래요. 제드 매드 무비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드 매드 무비랑 제드가 히드라가 나왔을 때 뭔가 라인 클리어를 하는 거 보면은 와 정말 사기 챔피언 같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근데 우리 팀 제드는 라인전을 이긴 적이 없어요. 그냥 어디 공삼공 공사공 한 다음에 내려오진 않아요. 게임에서 그냥 보이질 않습니다. 그러다가 한타 다 끝나고 쳐발리면은 딱 와가지고 어 이게 이게 제드의 딜인가 싶을 정도로 처참한 딜을 한번 보여주고 어! 그냥 죽어버립니다. 뭐 잘 풀릴 때도 있습니다. 근데 잘 풀린다고 하더라도 텔포를 안 들잖아요. 텔포를 안 들다 보니까 그냥 bottom에서 싸움 나고 우리 팀 bottom 또 크레용 신장 아닙니까? 괜히 짱구는 못 말려 왔다 갔다 하다가 싸움 걸리고 제드는 뒤늦게 와보지만 이미 끝나있고 괜히 어거지로 누가 암살해보려다가 으악! 또 죽어버리고. 그리고 이 챔피언이 굉장히 존재감이 없어요. 뭐 잘 컸을 때? 글쎄요, 존재감이 있는 것 같긴 한데 그냥 이 챔피언 스킬이 멋있기 때문에 존재감이 있어 보이는 거지 이 챔피언이 뭐 망했다? 반반 같다? 이러면 게임에서 본 적이 없어요. 그냥 뭐 어딘가 사라져 있어. 그리고 다른 사람을 정치하기 시작합니다. 예, 그래가지고 어, 쟤들 욕할 거리를 없어요. 안 보이잖아요. <laughs> 보이지 않는 똥이 제일 무섭다니까요. 그래가지고 아, 미드가 그렇게 없으니까 게임이 힘들더라고요. 하여튼 정말 잘하는 사람만 했으면 좋겠다, 이런 챔피언들 중에 하나입니다. 들은 슈리마요. 좆됐다. 저는 아지르 픽하는 분들한테 진짜 궁금한 게 있어요. 이 챔피언 있잖아요.
질라고 하는 거예요? 아니, 이긴 거를 본 적이 없어. 항상 져요, 항상. 그냥 크게 싸거나 조용히 싸거나 둘 중에 하나일 뿐이지 언제나 집니다. 이게 또 엘씨케이 같은 거랑 비교가 돼서 그런지 항상 한 두 박자는 느리더라고요. 뭐 궁극기로 배달을 할 때도 그렇고. 아니, 근데 이 챔피언만 하면은 왜 이렇게 다 막 지는 거야? 아, 나 열받아 뒤지게 하려고? 아무튼 이 챔피언 한 번만 더 보면은 그냥 뭐 다찌한다, 뭐 게임 지겠다 이런 걸로 알고요. 뭐 다찌라든지 그냥 던지던가 하여튼 이 챔피언 한 번만 더 만나면은요, 그냥 아, 게임 졌구나 이 생각을 미리 해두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저 티어일수록 정말 심각합니다. 들은 트페 이 챔프는 전형적인 그 현상금 시스템이 나온 이후로 정말 안 좋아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못하면 그냥 지는 거고요. 잘하면은 어떻게 좀 운영도 하면서 궁 한번 써가지고 bottom double kill 내고, 또 궁 한번 써서 bottom double kill 내고, 게임을 천천히 계속 이게 해요. 그러다가 우리 팀이 현상금 많이 달려있는 애가 한 번이라도 삐끗하잖아요. 이길 수가 없어요, 진짜. 이길 수가 없어. 트페가 너무 쓰레기입니다, 이게. 막 다른 상위팀 미드 챔피언이 뭐 공삼일 다이애나 이런 챔피언이더라도 우리 팀이 제압골도 한 번만 삐끗하면은 그냥 와, 그냥 처참하게 말립니다. 근데 트페가 워낙에 한타가 안 좋다 보니까, 그리고 운영을 들어주겠습니까? 계속 그냥 말썽 부리고 던지고 이러는데 정말 쉽지 않은 챔피언입니다. 아, 트페. 아우. 아니, 트페가 잘해도 아우, 이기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냥. 애들이 말을 다 듣는 게 아니니까. 미드 럭스가 나온다면 반드시 전적을 검색해 보십시오. 그 서포터 약간 좀의 예쁜 챔피언들만 하던 분이 갑자기 미드 럭스를 한다? 와우, 이거는 <laughs> 산사태입니다, 산사태. 이거 막을 수가 없습니다, 이거. 큰일 납니다. 그러니까 서포트 주실 수 없나요? 이러면은요, 그냥 그 말 듣는 순간 그냥 바로 다찌하세요, 그냥. 블라디, 저 이 챔피언 정말 싫어합니다. 왜냐? 우리 팀 블라디는요, 일 코어가 나오는 걸 본 적이 없어요. 진짜로. 단 한 번도 없어. 우리 팀 블라디는 일 코어가 안 나와. 일 코어. 씨발, 그 천오십 원짜리 그 마법 모시기 그거 하나만 나오고 한 이삼십 분 게임하고 끝납니다. 하여튼 지금까지 미드로 만났을 때 제일 족같은 다섯 명의 챔피언 만나봤고요. 댓글로 뭐 이것저것 뭐 달아주시면은, 뭐 좋아요도 좀 많이 눌러주시면은 제가 뭐 다른 라인 챔피언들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까지.